아이들이 모두 독립한 후 한 어머니의 집에는 적막이 흘렀습니다. 거실의 시계 소리조차 크게 들릴 정도로 조용해진 집안. 매일 아침 온 가족이 둘러앉던 식탁에는 이제 한 사람 몫의 그릇만이 외롭게 놓여 있었습니다. 식탁을 정리하다 문득 멍하니 앉아 창밖을 바라보게 되는 순간들이 늘어갔습니다. 오래된 사진 속 가족들의 환한 얼굴이 불현듯 떠오르며 자신이 중심이던 세상이 하루아침에 비워진 듯한 허전함이 밀려왔습니다. 지난 세월 자신의 이름보다는 엄마로만 불리던 그 긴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왔습니다. 어느 날 거실 서랍을 정리하던 중 손에 걸린 낡은 달력 한 장. 그 달력에는 아들과 딸의 운동회 발표회 생일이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뚜렷한 손글씨로 하나하나 기록해둔 소중한 순간들이었습니다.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라준 것이 자랑스럽기도 했지만 마음 한켠에는 어쩔 수 없는 쓸쓸함이 맴돌았습니다. 더 이상 새로운 메모로 채워지지 않는 달력을 바라보며 한때는 그토록 바빴던 일상들이 이제는 너무도 조용하다는 사실을 실감했습니다. 햇살 좋은 어느 오후 무작정 동네 공원으로 나가보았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이웃들과 인사를 나누었지만 대화는 잠깐뿐이었습니다. 모두 각자의 삶에 바쁘기만 했습니다. 공원 벤치에 앉아있던 낯선 할머니가 조심스레 말을 건넸습니다. 애들 다 키웠으면 이제 진짜 내 인생 살아야지. 짧은 한마디였지만 그 말이 마음 깊은 곳에 잔잔히 내려앉았습니다. 마음 한 구석이 슬며시 따뜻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책장 깊숙이 넣어둔 오래된 수첩을 꺼내보았습니다. 그 안에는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이라는 제목과 함께 소박한 목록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미술학원 다녀보기, 혼자 여행 떠나보기, 자격증 따기. 모두 오랫동안 미뤄두었던 소망들이었습니다. 자식들을 위해, 가족을 위해 미뤄왔던 그 시간들이 조금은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과 설렘이 공존했습니다. 며칠 고민하다 결국 미술학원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붓을 잡는 손이 어색했지만 색을 고르고 그림을 그리는 시간이 점점 즐거워졌습니다. 학원에서 만난 동년배 여성들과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서로의 가족 이야기, 소소한 일상, 그리고 각자의 꿈. 작은 도전이 조금씩 자신을 변화시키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집안이 활기를 되찾아가던 어느 날 자식들이 주말에 집에 들렀습니다. 부엌에서 미술 도구를 발견한 딸이 살짝 놀란 눈으로 물었습니다. 엄마, 그림 그리기 시작했어? 미소로 답하며 그동안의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처음엔 낯설어하던 가족들도 차츰 엄마의 새로운 삶에 응원을 보냈습니다. 엄마, 잘했어. 이젠 엄마 인생도 살아야지. 가족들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큰 힘이 되었습니다. 미술학원에서 열린 작은 전시회. 평생 처음 자신의 작품을 남들 앞에 선보이는 날이었습니다. 관람객 중에는 이웃, 학원 친구, 그리고 가족도 함께 있었습니다. 그림을 바라보며 뿌듯한 미소가 지어졌습니다. 사람들의 칭찬보다 스스로가 해냈다는 사실이 자랑스러웠습니다. 아이들 뒤에서만 살아온 지난 시간을 지나 이제는 자신만의 이름으로 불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저녁 노을이 붉게 물든 창가에 앉아 지난 날을 돌아봅니다. 긴 시간 가족을 위해 달려온 자신이 이제야 비로소 한 사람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이 벅찹니다. 빈집이 더 이상 공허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새로운 시작의 공간이 되었습니다. 자식들도 가족도 응원해주고 주변에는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삶의 두 번째 봄, 다시 피어난 자신을 조용히 다독입니다.